복잡한 암호화폐 이슈를 쉽게 정리해드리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비트코인이 한때 십만 사천팔백오십삼 달러까지 떨어지면서 전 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삼조 육천사백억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뭐 커 보이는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난주에 어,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었죠. 어, 비트코인이 역대급 청산 사태를 어, 겪으면서 폭락을 했고 하루 만에 비트코인이 십칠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아, 당시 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직후였고 그 결과 백구십억 달러 규모의 레버리지 포지션이 한꺼번에 청산되는 사태가 벌어졌었죠. 그래서 이번 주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추가로 하락한 것은 그 시점의 여파가 아직도 이어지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주 하락의 시작점은 제가 채널에서 이전에도 다루긴 했었지만 어, 암호화폐 시장이 아니라 전통 금융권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미국의 지, 지역은행, local, 어, regional bank인 어, Zions Bancorporation 그리고 Western Alliance Bancorporation이라는 지역은행에서 대출 포트폴리오 관련 어, 불안 이슈가 제기가 되면서 투자자들이 위험 자산에서 자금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 자산으로 자금을 이동한 건데 위험 자산을 팔고 뭐 현금이나 국채처럼 안정적인 자산으로 어, 옮기는 현상이었죠. 그래서 은행권에서 불안이 번지면서 전반적인 위험 선호도가 급격히 위축이 됐고 그리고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도 이 충격을 정면으로 맞게 됐죠. 그래서 공포가 확산되자 시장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네, 십억 구천만 달러 어, 규모의 대규모 창, 강제 청산이 또 한 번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빌린 자금으로 투자 규모를 키우는 방식인데 가격이 하락할 경우 손실이 확대되고 강제 청산에 이어지죠. 어, 그리고 이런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면서 낙폭이 더욱 커졌고요. 어, 청산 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개인 수준에서 그것도 제 채널에서 영상으로 다뤘으니까 궁금하시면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칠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 바이낸스 코인 비엔비 같은 경우는 무려 십이 점 사, 십이 점 삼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리플, 솔라나, 아, 트론, 도지코인, 카르다노 등 주요 알트코인들도 사에서 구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투자 심리 자체가 좀 꺾였다는 점에서 시장 전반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또 이번 하락의 배경에는 어, 여전히 사 년 주기 어, 설을 믿고 있는 투자자들의 움직임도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과거 이제 반감기, halving을 중심으로 사 년 주기 사이클을 보여왔었죠. 반감기는 이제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점인데 공급이 줄어드는 만큼 가격이 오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 주기를 전제로 반감기 전에는 사고 그리고 이후에는 코인을 매도하는 방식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미 꽤나 변해왔었죠. 그러니까 이티에프, 거기다 뭐 사-, 파생 상품, 기관 자금 유입으로 어, 예전처럼 단순한 사이클만으로는 가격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시각이 많이 있고요. 그럼에도 일부 투자자들은 여전히 에, 과거의 공식을 따르고 있고 이들의 기계적인 매도가 하락을 부추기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고래, 고래급 투자자, 아, 대규모 코인 보유자, 보유자들의 매도까지 겹쳤는데요. 아, 고래는 이제 수천만 달러에서 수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한 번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의 움직임이 시장에 즉각적인 영향을 줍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 분석에 따르면 이번 하락이 기관보다는, 기관 투자자보다는 암호화폐 내부, 어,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주도했다고 하는데, 이티에프 자금 흐름은 안정적이었고 씨엠이 그룹의 아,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도 크게 줄지 않았다고 합니다. 코인베이스 거래량은 오히려 소폭 증가했고요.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이번 하락을 패닉 상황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뜻인데, 실제로 지난 이 주 동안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약 이십사억 달러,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약 사억 육천만 달러가 순유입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핵심 자금이 흔들리지 않고 있다는 점은 좀 중요한 신호가 되겠고요. 아, 다만 모든 이티에프가 같은 흐름을 보인 것은 아닙니다. 아크 이십일 셰어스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는 시월 십육일 하루 동안 이억 칠천오백이십만 달러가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팔월 이후, 지난 팔월 이후 최대 규모의 일간 유출이었고, 거기다가 이제 블랙록, 어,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어, 등등 다른 주요 이티에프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유출 규모만 오억 삼천만 달러에 달했고 일주일 누적으로는 팔억 오천팔백칠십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움직임이 오는 어, 시월 이십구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기관 투자자들이 포지션을 방어적으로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미중 어, 무역 갈등 역시 기관들의 어, 신중한 행보를 좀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고래들의 대규모 매도가 또 시장 전반의 리스크 회피 심리를 더욱 키우고 있는데, 솔라나, 아베, 아스타 코인 관련 지갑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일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자산이 거래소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한 매도가 아니라 거래소로 자금을 이동한 건데, 일반적으로 고래급 투자자들이 거래소로 자산을 옮긴다고 했을 때는 매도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이 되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솔라나 코인 고래 투자자는 약 천백오십만 달러 규모를 몇 시간 만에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한 아베 에이에이브이이 코인 투자자는 천구백팔십만 달러 규모의 포지션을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아스타 코인 고래 역시 구천이백만 달러어치를 옮기면서 오백만 달러의 손실을 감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규모 규모로 어, 매도가 발생할 때 특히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 시장에서는 좀 충격을 키우는 요, 요인이 되겠죠. 하지만 시장을 바라보는 모든 시선이 좀 비관적인 것은 아닙니다.
칼라단 리서치 총괄 데릭 림이라는 인물은 시장 구조 자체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이티에프 자금이 어, 견고하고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 이탈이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이번 하락이 구조적인 약세장이 아니라 과도한 레버리지 청산으로 인한 쉐이크아웃이다 라는 분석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이런 조정 이후에 시장이 한층 더 안정적인 지지선을 만들고 그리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타난 적이 여러 척 있긴, 여러 번 있긴 했죠. 했, 했죠. 그리고 앞으로 시장의 방, 향방은 몇 가지 핵심 변수에 달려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오는 시월 이십구일에 열릴 미국 연방준비제도 에프오엠씨 회의가 되겠고요. 금리 정책이 완화적이거나 어, 불확실성이 줄어든다면 위험자산에 대한 어, 투자 심리가 회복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미중 어, 무역 협상이죠. 관세 완화, 뭐 협상 재개, 뭐 이런 진전이 있다면 시장 분위기가 빠르게 반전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이티에프 자금 흐름 역시 기관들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래, 어, 고래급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언제 멈추는지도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들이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한다. 그러면 시장이 바닥에 가까워졌다는 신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어, 이번 비트코인 급락은 외부 금융 충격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좀 번진 사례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은행권 불안에서 촉발된 공포가 그러니까 사 년 주기 투자자들의 매도, 그리고 고래, 고래들의 어, 뭐 자금 이동, 거기다가 이제 레버리지 붕괴로 이어졌었는데, 아, 근데 기관 자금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과거에도 반복이 되었다. 과열된 시장이 일시적인 세척 과정을 거치면서 체력을 회복한 뒤 다시 반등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는데, 물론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봐야겠지만 이티에프 자금이 유지가 되고 기관, 기관들의 매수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점이 좀 시장이, 시장이 완전히 무너진 상황은 아니라는 걸 보여준 것 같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 어, 근데 이게 어, 이번 조정이 단순한 흔들림인지 아니면 후, 그 추세 전환의 신호인지는 앞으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좀 가볍게 보겠습니다. 자, 일간 차트를 보시면 구월 말 고점 이후에 빠르게 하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 뚜렷하죠. 단기 이동 평균선, 그러니까 오일선, 이십일선을 보면은 급격히 꺾이면서 가격이 주조, 주요 지지선 아래로 내려온 상태인데, 현재 캔들은 이백일선 근처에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최근 몇 달 동안 중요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해 왔고요. 거래량도 눈에 띄게 좀 늘어난 상태인데요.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커진다는 건 강한 매도 압력이 시장을 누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단기 하락세가 한 번 더 심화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반대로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단기 반등도 가능해 보입니다.
주간 차트를 보면 음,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사 년 중반부터 꾸준히 상승해왔고 이천이십오 년 중반에 정점을 찍은 뒤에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가격은 이십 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선은 중기 추세 핵심 기준선으로 자주 사용되죠. 그래서 주간 차트상으로는 아직 상승 추세가 완전히 무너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전 상승 구간에서 가격이 이십 주선에 닿을 때마다 반등했던 패턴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 하지만 이번에는 조정폭이 상대적으로 깊고 캔들의 길이도 긴 편이라 매도세가 가볍지 않다는 걸 좀 보여준 것 같고요. 월간 차트는 전체 시장의 방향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어, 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후 어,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고점을 찍은 뒤 현재는 숨고르기 단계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월간, 월간 차트로 봤을 때는요. 오 개월 선 위에서 움직이던 가격이 처음으로 뚜렷하게 눌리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 최근 몇 개월간 캔들이 상대적으로 짧아지면서 상승 탄력이 둔화됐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그런데 장기 이동평균선들의 정렬 상태는 여전히 상승장의 전형적인 모습이고요. 그래서 큰 흐름 자체는 아직 꺾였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중장기 상승 추세 안에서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는 시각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간 차트에서는 단기 하락세가 뚜렷한데 이백 일선 부근 지지 여부가 중요해 보이고, 주간 차트에서는 상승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지만 매도 압력이 강해서 중기 방향성이 좀 시험받는 구간이고 테스트받는 구간이고, 월간 차트에서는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상승장 안에서의 조정이라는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기 지지선이 얼마나 견고하게 버텨주는지 여부인데, 만약 이 구간에서 반등 흐름이 아, 만들어 진다면 시장이 다시 중장기 상승 흐름으로 회복될 여지가 있고, 반대로 지지선이 무너지면 하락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암호화폐 시장은 매일 크고 작은 뉴스와 변수들이 시장 흐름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하락과 반등이 맞물리는 지금 같은 시기에 어, 기회를 포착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런 맥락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 신규 가입 이벤트 여전히 진행 중이니까 아직 안 하셨다면 활용하는 것도 좋은 출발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신규 가입 후 계좌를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지오엘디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현금성 오만 원이 즉시 지급이 됩니다. 이 금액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어, 원하시는 코인에 투자하실 수도 있고, 원하신다면 매도 후에 현금 인출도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하고요. 앱 설치하시고 가입한 다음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초대 코드에 지오엘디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끝이고요. 근데 초대 코드를 등록해야 오만 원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한 건 체결하시면 최대 칠만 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 역시 이벤트 통해서 어, 칠만 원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를 계기로 빗썸에서는 이더리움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칠만 원으로 시작해서 어느새 오백만 원이 넘는 자산으로 키웠고요. 앞으로도 시장 흐름 전하면서 이것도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초기 자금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번 이벤트 아직 안 하셨다면 잘 활용하셔서 첫걸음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요. 만약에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투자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현재 시점, 현재 전망, 시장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코인 이슈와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